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한당입니다. 십이월 오일 토요일 고배당 더블유를 찾아라 경마방송 시간입니다. 자, 이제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한 달이 남았고, 그죠? 그 출발점 서울경마가 또 시작을 하는 토요 경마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서울이 열두 개 경주, 제주도가 하나 늘었어요. 제주도가 다섯 개, 그래서 총 열일곱 개 경주로 펼쳐지는 경마일입니다. 제주도가 하나 늘었는데요. 뭐 제주도는 하면 할수록 우리에겐 말 그대로 아싸죠, 아싸. 또 이제 십이월 달 후반부 가면은 서울 경마장이 휴장을 하면서 제주 경마만 또 펼쳐지고 그러는데, 뭐 여름 휴장 때도 기억하시죠? 제주 경마 한두 개 할 때는 실력 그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제주 경마만 할 때 보니까 역시 불한당이다. 여러분들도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뭐 제주 경마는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유리합니다. 지난주도 뭐 제주 경마 토요일날 제주 메인이었던 제주 삼 경주 이십삼 점 삼 배를 때려드렸으니까요. 금요일날도 역시 제주 메인이었던 제주 칠 경주 팔 점 육 배, 또 준 메인 구 점 구 배 이렇게 잡아드렸기 때문에 제주 경마 하나 늘어난 거 우리에게는 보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십이월 경마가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이 이제 한 달 남았어요. 참 경마와 함께 하다 보니까 정말 세월 숨가쁘게 지나갑니다. 오로지 여러분들의 승리만을 위해서 불한당이 묵묵히 앞만 보고 뛰어오다 보니까 계절이 변하는지 시간이 가는지 모르고 달려왔는데요. 마무리 잘 지어서 이천십오 년 경마 대승으로 끝날 수 있도록 한 주 한 주 매주마다 불한당이 정말 배수의 진을 치고 필사적으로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가 십일월 월말 경마였어요. 그죠? 십일월 경마 또 유종의 미를 장식하는 월말 경마였는데, 제가 유씨씨 경마 방송 시간부터 월말 불패, 월말 불패, 그죠? 월말 경마만 되면 불한당이 미쳐 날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신이 있다. 아마 불한당과 오랜 기간 함께 하지 아니하셨던 분들은 저거 또 구라 까고 있네, 또 저거 저거 장사 속으로 지랄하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불한당과 쭉 함께 해오셨던 회밀이 여러분들은 월말 경마 드디어 우리 한당에 또 한 구라 해주겠구나, 아마 기대가 월말 경마 상당히 높으셨을 거예요. 자, 지난주에 남들은 그렇게 어렵다는 그 지난주 월말 경마에 불한당은 금요일, 토요일, 일요 경마까지 해서 총 스무 개 경주를 작살, 박살을 내줬습니다. 사실 스무 개 경주 적중만으로도 대단한 성적인데요. 그 안에 내용면을 보면 오직 하나의 메인 아닙니까? 누구, 뭐 다른 사람처럼 뭐 요즘 워낙 손님이 없다 보니까 말 그대로 손님 끌기 위해서 이 차 메인, 삼 차 메인, 그게 아니라 오직 하나의 메인이에요. 불한당은 이 차 메인, 삼 차 메인 같은 거는 안 길, 안 기릅니다.
그 하나의 메인을 금요일날 부산 메인 십사 점 칠 배, 제주 메인 아까 말씀드렸죠. 구 점 칠 배, 팔 점 육 배, 토요일날 제주 메인 제주 삼 경주 이십삼 점 삼 배, 서울 메인이었던 서울 십 경주 한방, 일요일날 서울 메인이었던 서울 육 경주 십육 점 이 배까지 메인 승부를 천하통일했습니다. 서울 메인은 백 퍼센트 적중이고요. 토요일 일요일. 대단하죠. 제주 메인 금요일 토요일 백 퍼센트, 서울 메인 토요일 일요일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두 개, 세 개 메인이 아니라 한 번만 기회, 딱 한 번의 기회가 있는 불한당의 오직 하나의 메인을 백 퍼센트 적중에 성공했습니다. 금, 토, 일 무려 스무 개 경주 작살박살. 배당이는 없었습니까? 일요일날 그죠? 서울 사 경주 삼십이 점 오 배를 포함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주 메인 이십삼 점 삼 배, 서울 배당 승부 서울 육 경주 이십삼 점 이, 스무 배, 서른 배, 뭐 열여섯 배, 열일곱 배 줄줄이 사탕으로 작살을 내드렸어요. 자, 토요일날 초전박살 승부 서울 이 경주 썰록 테마 등극 삼 점 칠 배 먹고 들어갔죠. 의미 없는 뭐 일 경주 출발 이게 아닙니다. 불한당은. 그죠? 자, 제주 메인이었던 아까 말씀드렸던 제주 삼 경주 무병장수 신흥호걸 이십삼 점 삼 배, 서울 육 경주 배당 승부였죠. 스마트 캡틴 필승 예찬 이십삼 점 이 배, 서울 십 경주 메인입니다. 한방 그레이트 캡틴 큐피트 파워 내일 모레까지 뛰어도 A급 승부 경주였던 서울 십이 경주까지 작살을 내드렸고요. 일요일 날은 말 그대로 지난주 일요일 날은 무려 아홉 개 경주를 작살을 내드렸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 메인 육 경주 십육 점 이 배, 또 브리더스컵 대상 경주 초특급 A급으로 가져간다고 유씨부터 떠들었잖아요. 그 경주를 칠 경주죠. 파워블레이더 반지의 제왕. 파워블레이드가 강대가리기 때문에 이거 마친 전문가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반지의 제왕으로 불한당을 한 방을 조졌어요. 음성 파일 올라가 있습니다. 반지의 제왕을 놓고 때려도 좋을 만큼 반지의 제왕을 세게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기가 막힌 예상을 했죠. 그래서 금토일 총 스무 개 경주를 작살을 내드렸고요. 또 그죠? 승부 경주란 승부 경주는 모조리 싸그리 잡아들면서 십일월 경마를 정말 말 그대로 대승으로 대승으로 끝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에게 기분 좋은 징크스 하나 더. 항상 한당이는 월말 경마보다 그 다음 주 월초 경마에 한두 개라도 더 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 주 성적도 기대들 많이 하셔도 좋아요. 자, 지금부터 이제 서울 열두 개 경주 정리 들어갑니다. 제주 경마가 다섯 개인데요. 제주 달인이던 도사던 여기던 저기던 기웃거리실 이유가 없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지난주 제주 메인 백 퍼센트에 이십삼 점 삼 배까지 때려드렸잖아요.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제주 경마 다섯 개 포함된 마건 받아보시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는 분들도 제주 경마는 우왕좌왕 왔다리 갔다리 할 수 필요가 없어요. 그냥 불한당을 믿고 불한당을 믿고 제주 경마는 맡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서울 열두 개 경주 정리해 들어갈 예정입니다. 언제나 늘 변함없이 똑같아요. 매경주 보는 불한당의 진카세 마필 한당이가 빡빡빡 찝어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경주 인기마든 비인기마든 상관없습니다. 한당이가 그 경주 중요시 보는 세 마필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참고하셔서 여러분 배팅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서울 열두 개 경주 정리 들어갈 텐데요. 한 이십 분 안에 열두 개 경주 정리할 수 있도록 스피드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일 경주로 출발합니다. 국산 육군의 천 미터 여덟 마리 신예 마필 신마들의 한판 싸움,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눈에 띄는 마필이 이 번 봉화사랑, 그죠? 그 다음에 사 번마 체리피커인데요. 체리피커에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지만 능검 당시의 모습은 이 번마 봉화사랑이 가장 좋았던 마필이고요. 칠 번 운학하비오가 빠른 순발력을 바탕으로 춘식이가 탔지만, 방춘식 기수가 탔지만 앞선을 장악하면 충분히 한 바퀴 잡아돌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봉화사랑, 체리피커, 운학 하비오입니다. 이 번, 사 번, 칠 번, 이 번, 사 번, 칠 번 세 마필로 토요일 서울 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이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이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번 주 토요일 서울 이 경주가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의미 없이 뭐 일 경주 메인 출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 승부처가 아닙니다. 불한당은. 그죠? 일 경주, 이 경주 중에 적중에 자신 있는 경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고경주를 먹음으로 해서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저희 A급이나 메인이나 여기 쏟아부을 경주 자금을 좀 넉넉하게 확보를 하고 가자. 이 의미가 가장 크게 담긴 게 바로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승부 경주의 의미예요. 확실한 명분이 있죠. 지난주 토요일도 초전박살 승부 서울 이 경주로 가져와서 때려 먹고 들어갔듯이 요번 주도 일 경주, 이 경주 중에 일 경주는 신마 경주잖아요. 뛰어봐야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경주를 불한당이 첫 승부, 초전박살 승부 경주로 선정을 한 겁니다. 놓고 때림 앞에 십일 번마 강철시대죠. 강철시대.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강철시대입니다. 십일 번마 강철시대. 대가리 축 머리 맞아요. 직전에 인기 일 위로 팔리고 천삼백에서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경주거리가 천이백 줄었어요. 결코 유리하면 유리했지 불리할 건 없다. 자, 십일 번 강철시대를 대가리 축 머리로 놓고 불한당의 첫 승부, 초전박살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지난주 토요일과 마찬가지로 깔끔한 적중으로 기분 좋게 토요경마 출발하실 수 있고요. 현장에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는 분들도 이 경주만큼은 불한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해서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저희 A급 메인 여기 쏟아부을 실탄 총알을 넉넉하게 확보를 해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한당과 함께라면 경마 정복 어렵지 않습니다. 지난주 월말 불패 신화 총 스무 개 경주 작살박살 남의 얘기 아닙니다. 불한당과 함께라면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어요. 토요일 서울 이경주 십일 번마 강철시대 요놈을 대가리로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예고 승부경주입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삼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자, 직전 경주의 리턴 매치 프로삭스 검초, 그죠? 검초가 직전에 인기마였고 프로삭스는 인기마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요. 걸음은 프로삭스가 좋았어요. 뭐 반마신 차이 났지만, 그죠? 자, 그 다음에 구 번마 골든 챔프가 직전 인기 일 위로 팔렸던 마필인데 입상에 실패를 했고, 요번에 적응기수 승부기수인 박으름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전형적으로 무빙을 까서 넘어가는 그런 선행형 각질의 마필이기 때문에 오히려 박으름 기수가 이런 마필은 훨씬 더 잘 탈 수 있다. 불한당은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십 번 프로삭스, 구 번마 골든 챔프, 십이 번마 검초입니다. 구 번, 어, 십 번, 구 번, 십이 번, 십 번, 구 번, 십이 번 세 마필로 토요일 서울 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사 경주입니다. 혼합 사군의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신예 마필들 신마들의 한판 싸움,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바로 이 사경주를 승리의 보증수표, 적중의 보증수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로 서울 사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금토일 총 스무 개 경주 작살박살 서른세 배, 스물여섯 배, 스물세 배, 뭐 열여섯 배, 열일곱 배 줄줄이 사탕으로 중고배당을 때려드렸던 저 불한당 아닙니까? 거기에 승리의 보증수표, 적중의 보증수표인 바로 그 경주 불한당의 준메인이 토요일 서울 사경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유씨씨부터 자신있게 노릴 마필, 놓고 때릴 마필을 오픈할 정도의 항상 자신감이 있는 그런 예상을 해왔던 불한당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적중률을 보여줬고요. 경마가 어렵던 쉽던 간에 상관없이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는 언제나 늘 변함없이 여러분에게 승리의 기쁨을 안겨드렸었습니다. 그죠? 차원이 틀리고 질이 틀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 서울 사경주가 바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입니다. 승리의 보증수표. 이렇게 때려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불한당의 준메인과 함께 하지 아니하신 분들은 경마를 이길 자격조차 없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잖아요. 자, 놓고 때릴 마필 십만대요. 사 번 황금천하입니다. 황금천하.
능검 기록은 불량줄에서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만 초여유로 붙잡고, 그죠? 붙잡고 통과를 했던 마필입니다. 데뷔전 강공은 필연이다. 사 번 황금천하 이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가 시작을 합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알에스가 됐던 여러분은 편하신 방법 둘 중에 하나, 두 개 외에는 불한당 예상을 함께 하실 방법 없어요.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알에스가 됐던 둘 중에 하나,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고 적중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불한당에게 맡겨놓으십시오. 금토일 총 스무 개 경주 작살박살. 금요일 부산 메인, 제주 메인, 토요일 제주 메인, 서울 메인, 일요일 서울 메인, 서울 메인 백 퍼센트 적중. 남의 얘기 아닙니다. 불한당과 지금부터라도 함께 하시면 바로 회원 여러분들의 몫이 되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거예요. 우왕좌왕 왔다리 갔다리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고 적중도 해본 놈이 하는 겁니다. 습관입니다. 믿고 함께 해주십시오. 토요일 서울 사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고요. 바로 사 번 황금천하 신예마필 신마 요놈을 놓고 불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꼭 기억하고 함께해 주십시오. 토요일 서울 사경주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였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군의 천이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자, 대상 경주 나서서 직전 경주 일반 경주에 출전해서 바로 입상에 성공을 했던 사 번 창세가, 그죠? 앞선을 장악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펼칠 수 있겠고요. 그렇다 보면 여기서는 사 번 창세는 대가리 축 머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세의 후착 찾기 경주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번마 위즈런 있죠. 위즈런 이번에 이제 기승기술을 제대로 한번 태웠네요. 다카시 봐야 될 것 같고, 사 번, 오 번마 다랑아리보다는 문세영 기수의 당아리보다는 각제 게이트 유리한 일 번 공룡을 불한당은 조금 더 세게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세 마필로 토요일 서울 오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육경주입니다. 혼합사군의 천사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던 장안의 화제 불한당의 토요일 한방승부 단통승부 서울 육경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야, 한당아, 마필이 열네 마리나 게이트 꽉 채우고 있고, 그죠? 엇비슷한 능력마들의 싸움 같은데 이걸 한방승부로 가져가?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돈이 되니까, 그죠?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오로지 한방 단통으로 승부합니다. 까고 받치고, 받치기 맞건 우리에겐 필요 없어요. 오로지 까고입니다. 까고.
점배당 대끼리 너나 사세요. 일 점 몇 배, 이 점 몇 배 이런 걸 한방승부로 가져갈 것 같으면 불한당이 한방승부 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꺾고 부러뜨리고 승부하는 바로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 토요일 서울 육경주가 되겠습니다. 한방승부 경주의 전율, 짜릿함 만끽해보고 싶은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토요일 서울 육경주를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한방승부 경주 적중의 주인공 바로 회원 여러분들이 몫이 되는 겁니다. 두 방도 우리에게 사치입니다. 여러분. 오로지 한방 단통으로 승부합니다. 받치기 마건 필요 없어요. 대끼리 점배당은 너나 사세요. 우리는 꺾어 승부하는 바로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 토요일 서울 육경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토요일 서울 육경주 바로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 승부경주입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칠 경주입니다. 국산사군 천사백 미터 아홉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칠 번마 강인애가 직전 인기 일 위로 팔리고, 그죠? 전혀 뭐 끝걸음이 나와, 어, 나와주지 않았던 그런 마필인데요. 자, 적임기수, 승부기수 이준철 기수가 강인애를 타고 나옵니다. 그렇다 보면 승부는 이빠이 걸렸다 이렇게 보여지겠고, 이번 번개파워가 그죠? 직전 경주 불량주로 이점을 안고 선행 나서서 버티기에 성공을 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죠? 오히려 팔 번 카페블루가 직전에 걸음이 나왔고요. 일 번마 럭키스타도 기본적인 사이즈는 있는 마필이다. 불량주로만 아니면, 그죠? 토요일날 불량주로만 아니면 이번 번개파워는 좀 힘들어 보인다. 이번 경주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가리는 칠 번 강인애 같고요. 카페블루, 럭키스타입니다. 칠 번, 팔 번, 일 번, 칠 번, 팔 번, 일 번, 칠 번, 팔 번, 일 번 세 마필로 토요일 서울 칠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팔 경주입니다. 혼합상군의 천이백 미터 열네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천이백이라는데 이번 경주는 좀 함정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천이백에서는 여기서 되는 마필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팔 경주를 불한당이 구구구 고배당 승부경주로 팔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배당을 철저하게 노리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고배당 승부 토요일 서울 팔 경주라는 소리죠. 꾸준히 변함없이 때려드리잖아요. 지지난주에는 오십 배, 사십 배 줄줄이 사탕으로 굴비 엮듯이 엮어드렸고, 월말 경마했던 지난주에는 삼십이 점 오 배, 이십삼 점 삼 배, 이십삼 점 이 배, 그죠? 뭐 십사 점 구 배, 십육 점 이 배, 십육 점 삼 배, 십오 점 팔 배 굴비 엮듯이 중고배당을 또 줄줄이 요즘 계속 엮어드리고 있는 대한민국 승부경주 넘버원 불한당이 요번 주 토요일 이 팔 경주 천이백이기 때문에 터질 수 있는 편성이라서 이 팔 경주를 구구구 고배당 승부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고요.
승부경주 적중도 해본 사람이 하는 거예요. 배당도 때려본 놈이 때리는 겁니다, 여러분. 어쩌다 일 년에 한두 번 배당 먹고 이거 아니에요. 꾸준한 적중, 기복 없는 적중, 언제나 늘 변함없이 여러분들에게 중고배당을 때려드리고 있는 불한당이 배당을 노리는 경주로 바로 토요일 서울 팔 경주를 선정했다. 이거로 얘기 끝난 거죠, 사실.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알에스가 둘 중에 하나 편하신 방법 선택하시고 적중은 한당에게 맡겨놓으시면 됩니다. 경마 불한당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승부경주 적중 불한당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배당 적중 불한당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토요일 서울 팔 경주 불한당의 구구구 고배당 승부처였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구경주입니다. 국산 오 군에 천칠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메인 승부 경주 황제, 승부 경주의 신! 저 불한당이 토요일 서울 구경주가 적중에 가장 자신 있고 그래서 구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불한당의 메인은 그날에 오직 하나입니다, 여러분. 두 번의 기회가 없어요. 이 차 메인, 삼 차 메인, 얄팍한 상술, 장사 속으로 그런 짓 안 합니다. 적어도 양심 있는 전문가라면 그날의 경주 중에 적중에 가장 자신 있는 경주가 메인 승부 경주가 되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의 메인은 오로지 하나입니다. 토요일날 서울이 열두 개 경주 펼쳐지는데 그 열두 개 경주 중에 이 구경주가 적중에 가장 자신 있고 그래서 구경주를 메인 승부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메인을 두 개, 세 개 갖고 가면 장사는 되죠. 일반 경주보다 조금이라도 더 들으니까요. 하지만 마지막 불한당의 양심입니다. 그 하나의 메인, 하늘의 태양도 하나, 하늘의 달도 하나, 불한당의 메인도 하나, 그 하나의 메인을 지난주 보세요. 금요일날 부산 메인, 부산 팔 경주 십사 점 칠 배, 제주 메인, 제주 칠 경주 팔 점 육 배, 토요일날 제주 메인, 제주 삼 경주 이십삼 점 삼 배, 서울 메인, 서울 십 경주 한방, 일요일날 서울 메인이었던 서울 육 경주 십육 점 이 배, 메인 백 퍼센트입니다. 서울. 서울 토요일 일요일 백 퍼센트 아닙니까? 그 하나의 메인을 두 개도 아니고 세 개도 그 하나의 메인을 이렇게 백 퍼센트 적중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불한당이 메인 승부 경주 황제 칭호를 들을 자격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요번 주 토요일 서울 열두 개 경주 중에 이 구경주가 적중에 가장 자신 있고 그래서 이 구경주를 한당이가 메인 승부 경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이 알에스가 됐던 둘 중에 하나 편하신 방법 선택하시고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적중은 한당에게 맡겨놓으세요. 적어도 토요일 서울 구경주만큼은 우리 한당의 적중률이 대한민국에서 넘버원 가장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믿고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토요일 서울 구경주 바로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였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십 경주입니다. 국산 삼 군 천팔백 미터 열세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구 번마 호세킹이 항상 발주가 참 좀 문제가 되고 바깥으로 기대고 뭐 이러는데, 그죠? 직전에도 발주가 매끄럽지 못했어요. 그래서 후미권 외곽 돌아서, 그죠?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자, 요번에는, 요번에는 경주거리가 천팔백이에요. 오히려 얘는 천팔백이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호세킹을 놓고 불한당은 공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썬업의 김옥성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봐야죠. 그죠? 당연히 뭐 직전 인기 일 위로 팔리고 이찬웅 기수가 패대기를 쳤는데요. 옥성이 전용 자가용 아닙니까? 썬업 봐야 될 것 같고, 한 마리 더 봐라 그러면 직전에 걸음 나왔던 육 번 텍스트북 정도가 여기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 보면 구 번, 팔 번, 육 번, 구 번, 팔 번, 육 번 세 마필로 토요일 서울 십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혼합 일 군의 천팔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요 십일 경주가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A급, A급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일요일날 초특급 A급으로 가져갔던 브리더스급 대상 경주 십육 점 삼 배 주력 한 방입니다. 남들처럼 거치기, 받치기 이게 아니라 주력 한 방으로 때려드렸던 불한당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이 십일 경주가 한당의 A급, A급 승부 경주인데요. 불한당의 A급이 두 가지죠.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경주가 있고 때려먹는 경주, 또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A급이 있는데 이 십일 경주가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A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당이가 여기서 일단 노리는 마필은 십일 번마 선봉입니다. 선봉. 이거 승군전이에요, 여러분. 그죠? 드디어 일 군 강자들, 일 군 마필들하고 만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천팔백이면 불한당은 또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십일 번마 선봉을 아예 대가리로 놓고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A급 승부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알에스가 됐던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시고 적중은 한당에게 여러분은 맡겨놓으시면 됩니다. 지난주 금토일 스무 개 경주 적중, 메인 백 퍼센트 적중, A급 싹쓸이 적중, 남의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회원 여러분들의 몫이 되는 거예요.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허황된 말빨, 글빨, 광고빨 속지 마시고 불한당을 믿고 함께 해주십시오. 토요일 서울 십일 경주 십일 번 선봉 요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불한당의 A급, A급 승부경주. 자, 십이월 오일 토요일 서울 십이 경주가 되겠습니다. 혼합 이 군의 천사백 미터예요. 아홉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당연하죠. 불한당의 바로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 토요일 마지막 경주는 좀 혼전 양상의 경주예요. 의외의 배당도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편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마지막 경주는 불한당 항상 마무리 하이라이트로 가져가죠. 왜? 여러분들 배팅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든 적중하고자 불한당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다 거짓골 되신 분들도 마지막은 에휴 씨발 믿을 거 한 당이 밖에 없다. 그리고 찾아주시는 거예요. 왜? 남들보다 적중률이 높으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많이 맞춰드리니까. 진정한 끝판대왕은 불한당이니까. 요번 주 토요일 서울 십이 경주 마무리 승부인데요. 불한당 여기서 노리는 마필은 오 번 검탄입니다. 검탄. 이거 직전에 안 갔어요. 한 오 마진 정도 착차가 났는데요. 그죠? 따라가다가 그냥 말았던 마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요번에는 승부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죠? 국산 마지막 오 번 검탄 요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이 마무리 승부처로 가져갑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깔끔한 적중의 맞권으로 기분 좋게 토요일 경마 마감을 질 수 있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신 분들도 마지막 경주는 불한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해서 기분 좋게 토요일 경마 마감 짓고 기분 좋은 여러분들의 귀갓길 불한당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서울 십이 경주 오 번 검탄 요놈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처였습니다. 자, 서울 열두 개의 경주를 정리를 다 해드렸고요. 제주도가 다섯 개 펼쳐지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왕좌왕, 달인이든 도사든 지랄이든 여기저기 기웃거리실 이유 없습니다. 불한당 믿고 맡겨놓으세요. 지난주 제주 메인 금요일, 토요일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십삼 점 삼 배를 포함해서 문자 신청하시면 당연히 제주 경마 포함된 마권 받아보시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는 분들 제주도 다섯 개 다 오로지 한당이는 승부다. 다 믿고 맡겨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주도는 승리는 따놓은 당상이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요번 주도 일요 경마까지 불한당이 준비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믿고 함께 해주시면 지난주보다 오히려 더 좋은 성적으로 여러분 성원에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요일 고배당 더블 찾아라 서울경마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한당 이만 물러가겠습니다.